정부는 오는 27일부터 열리는 대구세계육상선수권대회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전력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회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만큼 주 경기장인 대구 스타디움의 5중 전력 공급 시스템을, 주요 행사장과 기관 35곳에는 3중 전력 공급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중소기업청은 22일 우리나라 청년 및 창업기업이 실리콘밸리 진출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본 글로벌 창업 트렌드에 부합하는 새로운 벤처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가동됩니다. 이를 위해 김동선 중소기업청장이 미국 실리콘밸리 현지를 직접 방문하는 등 꼼꼼한 사전 준비 과정을 거쳐 구체적인 지원 커리큘럼을 마련했습니다. 코트라는 오는 23일과 24일 중국의 주요 모바일 기업 6개사를 초청해 중국 모바일 기업 구매 전략 설명회 및 수출 상담회를 개최합니다. 국내 모바일 관련 기업의 중국 시장 진출 지원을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바이어의 구매 희망 품목에 기초해 선정된 52개사가 중국 모바일 기업과 수출 상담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21일에서 25일까지 닷새간 몽골과 우즈베키스탄의 경제사절단을 파견합니다. 이번 사절단은 손경식 대한상공회의소 회장과 정준양 포스코 회장을 비롯해 경제계 대표 30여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사절단은 우선 22일 몽골에서 열리는 한 몽골 비즈니스 포럼에 참가해 현지 기업들과 경제 협력 의지를 다지고 사업 기회를 발굴할 예정입니다.